서울 잠실 한강에서 발생한 한강버스 좌초 사고. 단순 사고가 아니라 운항 이탈 관리 부실 정치 공방이 뒤엉킨 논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먼저 오세훈 서울시장은 사고에 대해 시민 여러분께 불안과 불편을 끼쳐 송구하다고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여권의 비판을 향해 정면 반박했습니다. 안전을 정치 공세 도구로 삼지 말라며 민주당의 책임론 제기에 선을 그은 겁니다. 문제는 사고 자체가 단순 실수로 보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서울시 조사에 따르면 사고 당시 한강버스는 부표로 막아놓은 얕은 수심구역으로 스스로 진입, 즉 항로를 이탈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운전자가 경로를 일찍 꺾어 들어간 것으로 보인다는 게 서울시 관계자의 설명입니다. 이는 전날 항로 이탈은 없었다고 했던 서울시 브리핑과도 정면으로 충돌하는 내용입니다. 시의 초기 설명이 사실과 다른 건 아니냐는 지적도 이어집니다. 사태가 커지자 김민석 국무총리까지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 사고 원인을 전면 재조사하고 선착장 운항 노선 선박 안전성을 전부 재점검하라. 특히 한강 수심과 지형 검토가 처음부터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좌초 침몰 화재까지 모든 위험 상황을 대비할 대응 체계를 다시 구축하라고 서울시에 강하게 주문했습니다. 사과 반박 조사 지시. 지금 한강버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정책의 안전성 검증대에 올랐습니다. 결과에 따라 서울시의 책임 공방은 더 뜨거워질 전망입니다.